안녕하세요. 정명환 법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정월달, 이월달, 삼월달 원숭이띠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십삼 세 임신생, 계묘년에 힘들었던 분들은 갑진년에 풀어지는 운이에요. 내 계획과 목표가 있다면 밀고 나가셔도 돼요. 내 노력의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어요. 그렇다면 반대의 경우 내 주위 사람 때문에 마음의 갈등이 올 수 있고 무기력해질 수가 있어요. 이것만 조심하셔서 피해 가시면 됩니다. 사십오 세 경신생, 나가는 삼재에 정월달, 이월달 잘 넘기셔야 돼요. 직장 생활이나 사업터전에서 띠리링 띠리링 소리가 난다 해요. 이것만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. 문자 메시지에 보이스피싱 올 수가 있어요. 항상 주의하시고요. 교통사고에 조심하세요. 내가 답답했던 것이 풀어지면 무난하게 정월달, 이월달, 삼월달 넘기실 수 있습니다. 나이 안 좋은 것만 피해 가신다면 나는 편하게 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오십칠 세 무신생, 이분들은 밀고 땡기는 힘이 나를 힘들게 한다 해요. 직장생활이나 사업터전에서 내가 주위 사람들로부터 나를 힘들게 하는 형국이라 합니다. 내가 노력으로 잘 풀어가신다면 나의 오늘 내 노력의 힘으로 정월달, 이월달, 삼월달 꽃샘추위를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육십구 세 병신생, 가족간, 형제간, 자손으로 걱정거리, 근심사가 있다면 풀어버리세요. 나가는 삼재의 아홉 수, 이별이나 건강, 건강을 잘 챙기셔야 되고요. 얽히고 설킨 것이 있다면 꽃샘추위 때 해결해 보세요. 나이 안 좋은 것만 해결하신다면 봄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